김포공항 도착. 계속 웃음이 실실 나오네. 근데 김포공항 국제선은 처음 오는 것 같아요. 국제선은 인천공항이랑 김해공항만 가봐가지고 뭔가 새롭네. 사람이 진짜 없긴 하다.
または
사람이 정말 없는 김포공항 국제선의 모습.
必ず携帯品申告書を作成し、税関へご
Attention please. This is Gimpo Airport Customs.
지금 이곳 시간은 오후 12시 25분입니다.
생각보다 빨리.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완전 생 처음인데. 여기 관광지들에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야시장인가? 와, 너무 기대돼. 그럼 저는 이심 연결하고 바로 이동해 볼게요. 아, 환전도 해야 되고 럭키드로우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사전 신청을 해놨던 여행 지원금을 뽑을 수가 있는데요. 걸릴지 안 걸릴지는 몰라요. 왜 안 되지? 원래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으아. 저는 트래블로그로 환전을 미리 해왔어요. 아, 럭도 아쉽다. 그게 얼마였더라? 20만 원? 뭔가 그랬는데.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하늘 파란 거 보이세요? 저는 지하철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MRT. 여긴가 보다. 지하철역에 들어왔고요. <laughs> 아까 엘리베이터 내릴 때 제가 엘리베이터를 잡아줬더니 다른 분이 谢谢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신기했어. <laughs> 제가 일본어 말고 영어 말고 다른 외국어를 이렇게 현지인한테 들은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까지 비행기에서 대만 영화를 보다가 와서 진짜 영화 속에 들어온 기분?
일단 지금 이지카드가 없어가지고 QR 승차권을 편도로 끊었습니다. 숙소 가서 짐 맡길 거예요.
伊美的米利岛 Formosa Boulevard.
노래가 특이하네. 저기 위에 보이는 Dome of Light 있잖아요. 저희가 빛의 돔이라고 그 이탈리아 예술가였나? 이탈리아 예술가가 4년 넘게 만든 작품이라고 해요. 제가 사전조사를 또 했죠. 가보자고. 배고파요. 제가 6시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어서 지금 거의 2시가 다 돼가거든요. 여기 개찰구에서부터 우와, <laughs> 분명 이탈리아 예술가라 그랬는데 되게 동양적이네. 여기서 원래 라이팅 쇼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 볼 시간 없을 것 같아요. 저 피아노 그냥 틀어놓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치고 계셔. 대박. 빛의 돔을 중심으로 출구가 1번부터 쭉 이렇게 둘러서 있어요. 저는 1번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미려도역은 외관도 진짜 예쁘다고 하거든요. 외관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벌써 보여요. 짠! <laughs> 나왔다. 예쁘다. 우와. <laughs> 너무 신기해. 제가 드디어 가오슝에 왔네요. 으락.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근데 진짜 엄청나게 덥긴 하네. <laughs> 어떡하지? 여기 맛집인가 보다. 뭐 파는 데일까? 만두? 만두? 고기? 알 수가 없네. 이렇게 편의점에는 이지카드 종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헉, 포차코 귀엽다. 근데 좀 대만스러운 거 없나? 세일러문, 얘는 뭐였더라? 세일러 마스였나 뭐였지? 새 소리가 너무 좋아요. 새가 아니라 뭔가 병아리가 삐약삐약거리는 소리? 삐약삐약 이런 느낌. 지금 길을 살짝 잘못 들어서 얼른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이렇게 상가들 앞으로는 지나가면 안 되는 줄 알아가지고 저쪽으로 막 다녔었거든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진짜 생각보다 훨씬 더운 것 같아요. 한국에서 7월? 8월? 그 정도의 날씨랄까? Oh my god. 긴팔 해봐야 그냥 살은 안 탈 것 같긴 한데. 버스 타러 갑니다. 대만 건물은 다 이렇게 생겼나 봐요. 위에 이렇게 해를 가릴 수가 있게. 아주 좋은데?
그래도 뭔가 계획한 시간에 맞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배고파. 대만은 버스가 제 시간에 오는 일이 없다더니 진짠가 봐. 2분 지났는데 안 와요. 언제 와? 60번 버스. 버스 16분째 기다리는 중인데 이럴 거면 그냥 택시 탈걸. <laughs> 갑자기 입맛도 뚝 떨어지네요. 드디어 버스가 모습을 드러냈고요. 그냥 일반 버스인데도 이렇게 안전벨트가 있어요. 벨도 이쁘게 생겼다. 시원한데? 좋다. 여기 무슨 초등학교라고 하더라고요. 항원우육면에 가는 길입니다. 예쁜데? 그늘에 와서 기분이 좋아진 태은 씨의 모습. 근데 다리에 얼른 모기 기피제를 뿌려야 될 것 같아요. 뭔가 간질간질한 느낌? 아까 버스 기다릴 때 좀 물렸나? 싶기도 하고. 청설모야. 근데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많아? 너네 뭐야? 뭐야? 지금 나무에 보이세요? 에? 안녕. 귀엽다. 쫑쫑쫑쫑쫑. 저기 빨간색 글씨로 써져 있는 간판이 항원우육면입니다. 웨이팅은 없겠죠? 여기 되게 거리가 한산하고 사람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맛있겠다. 웨이팅이 한 6팀? 7팀? 일단 먼저 찍고 가서. <laughs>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까 한국인 분께서 마늘 넣으면 맛이 막 아예 다르다 그랬는데 진짜 달라요. 마늘을 넣으니까 또 다른 맛있는 맛? 한국 맛? 클리어. 지금 너무 맛있고 배가 부른 상태. 맛배. 대박. 좀 무서운데? 대만에 왔으니까 밀크티를 마시고 싶은데 밀크티 집을 엄청 쉽게 찾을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지금은 보얼 문화예술특구에 가는 길입니다. 이 나무 뭐야? 봐봐요. 엄청 신기하죠?
더운 건 괜찮아. 땀 흘리고 씻으면 되지. 오히려 저는 추울 때 되게 못 돌아다니는 편이라서 저는 더워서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은 많이 안 해봤거든요. 오히려 추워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진짜 많이 해서 지도상으로 여기에 많이 몰려 있었단 말이지. 카페도 몇 군데 있었던 것 같고 여기 사람들 들어가는 대로 한번. 오! 관광지네. 갑자기 문 열고 나오는 사람이 있어서 저도 들어왔어요. 완전 기념품 느낌은 아니고 그냥 소품들? 이렇게 구역별로 뭐가 있는지 나와 있거든요. 뭔지 읽진 못하지만 완전 한산한 분위기. 얘 움직인다. 뭐지? 저 동물의 정체는 뭐예요? 곰인가? 무슨 캐릭터 기차가 지나갔는데? 그럼 이따가 커피 마시고 나와서 또 구경을 해볼게요. 이거 그네 뭐야? 타도 되나? 앉아봐야겠다. <laughs> 오! 재밌다. 오호. 이리리? 이리리리? 뭔가? 시원하기만 하면 이렇게 밖에 앉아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방금 지나간 게 기차가 아니라 트램이더라고요. 이 강아지 왜 목줄이 없지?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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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엥? <laughs> 오줌 싸개 벽화 모임? 진짜 교복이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거랑 비슷하구나. 하얀 반팔 셔츠에 우와. 오, 바다 냄새. 좋다. 여기 앞쪽이 막혀있긴 하지만 다 바닷물이거든요. 강은 아니에요. 약간 강인 줄 알았다가. <laughs> 이제 해가 많이 넘어가서 저도 트램 타고 싶은데 타고 갈 데가 없어요. 일단은 걸어서 그 하마싱 철도 어쩌고? 거기 철도랑 좀 전시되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또 철도 덕후로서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다 짠내 좋아. 이렇게 예전에 창고였던 곳을 예술적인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곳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다리 건너편 창고들도 좀 구경하고 다시 돌아가서 저쪽 끝에 있는 그 철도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건너편이랑 살짝 다른 느낌. 좀 더 창고들이 규모가 크고 예술가들의 그 공간이 아니라 아예 브랜드 매장들 입점을 해 있네요. 하지만 나는 관심 없음. 그래서 다시 건너편에 갈 거임. 지금 한 5시 살짝 넘었거든요. 여기 가오슝은 한국이랑 시차가 1시간 정도 나기 때문에 오면서 1시간을 벌은 거죠. 네. <laughs> 그래서 더 많이 돌아다닐 수가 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핫플들 되게 철물점이나 그런 거리였던 곳이 많잖아요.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성수도 마찬가지고. 성수도 원래 수제화 거리, 또 창고가 많은 지역인데 그게 공간이 넓으니까 막 팝업도 많이 열 수 있고 그런 공간으로 변신을 했죠. 여기도 이렇게 널찍널찍하니 볼 게 많네요. 건물들이 진짜 감각 있다. 안 꾸며진 벽면이 없어요. 대만 고양이. 넌 내 첫 대만 고양이야. 아까 그 학생들이다. <laughs> 범블비. 저 빨간 컨테이너 조형물이 상징적인 거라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기차 벽화도 있습니다. 이거, 여기가 포토존이구나. 나도 사진 찍어달라 그럴까? 사진도 찍어달라고 말해서 찍었습니다. 포토존에선 사진 찍어야지. 여기 예쁘다. 야옹야옹. 야옹이들 사이에서 한 컷. <laughs> 여기 너무 좋아서 계속 서 있었어요. 여기 트램 지나갈 때 줌해서 배까지 같이 찍으려고 기다리다가 이제 갑니다. 저도 근데 이따가 트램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트램 타고 드림몰 갔다가 가서 관람차 타고 숙소로 가면 오늘 일정 끝.
좋아, 좋아. 완벽해. 하마싱 철도 문화 원구라고 하는데 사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원구가 뭐지? 여기 캐리어 있잖아요. 이거를 원근법을 이용해서 끄는 그런 샷이 여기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저는 안 찍을 거지만 이렇게 철길 사이에 있는 것만으로도 좋네요. 흙이 되게 폭신폭신하다. 저 주황색 열차는 되게 서울 것 같은데? 뭔가 서울교통공사라고 적혀 있어도 위화감이 들지 않는 디자인. 여기를 쭉 걸어왔고요. 여기 기차들도 봤고 저도 트램을 타야겠어요. 애기 너무 귀여워. 어, 나다. 엥? <laughs> 우와.
进站、出站要记得在月台验票机完成刷卡扣款。
타고 가는 중. 아까 왔던 길을 그대로 타고 가는 거예요.
码头站。 Next station, Love Pier. 车厢内使用电子产品。关到仁爱码头站。 Now arriving. Turn. 欢迎搭乘高雄轻轨，提醒您进站。
와, 관람차다. 저거 타러 가야지. 드림몰이 거의 아시아 10대 쇼핑몰 중에 하나래요. 대만에서도 규모가 가장 큰 쇼핑몰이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와, 근데 구름 미쳤다. 서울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하늘의 풍경인데? 진짜 예뻐. 짠! 여기입니다. 일단 지금 너무 예뻐서 빨리 관람차부터 타러 가야 될 것 같아. 노을과 트램과 나. 아, 간다. 저 관람차가 건물 옥상에 있거든요. 이 땅으로 따라와. 월요일이라 그런가 아직 사람이 많이 없네. 지금 한 6시 정도거든요? 아니면 그냥 가오슝에 사람이 별로 없는 걸지도? 오늘 다니면서 그렇게 북적한 적이 없었으니까. 아, 시원해. 갑자기 한국 같은 느낌. 일단 8층에 내려서 갈아타야 되는 듯? 어, 영화관이다. 우와, 공룡도 있고. 관람차에 사람 왜 이렇게 없음? 나 혼자 타는 거 아니야? 돌고 있는 사람 없는 거 아니야? 몰라. 타자. 암튼 타볼까요? 아, 빨간색 귀엽다. 헐, 대박.
그냥 바로 바로 타버렸어요. 짠. 우와, 너무 예쁘다. 노을 질 때 플러스 야경 불빛들 되게 좋은 시간대에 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바다도 보이고. 이제 곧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야호! 근데 저는 진짜 고소공포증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안전하기만 하다면? 꼭대기. 진짜 꼭대기야. 진짜 꼭대기야. 벌써 내려가는 거 아쉬운데? 나 안 내릴 거야. 역시 관람차는 혼자 타야 제맛이죠? 그대는 사랑뿐입니다. 티라노 안녕. 위에서 보니까 너도 작더라. 짠. 코난이랑 안경을 콜라보한 건가? 우와, 신기하다. 캐릭터들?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 지하 1층입니다. 다 맛있어 보이긴 한데 아직 제가 배가 안 고파서 뭘 먹진 못할 것 같아요. 이 고트한 음식은 뭐지? 맥날에 그 타피오카 들어간 아이스크림 있나 한번 볼게요. 없어. 근데 뉴진스 노래 나오네요. 월클이야 뉴진스. 맥플러리 아쉽다. 맛보고 싶은데. 식품관은 그렇게 한국 아니면 일본 쇼핑몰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서 여기서는 뭘 안 사고 그냥 가려고 합니다. 근데 대만 최대 규모 쇼핑몰 치고 진짜 조용하긴 해요. 자판기 좀요. 205번은 7시 5분에 오나 봐요. 지금 한 9분 정도 남았습니다. 저기가 뭐 하는 덴가 가만히 봤더니 월드 짐이에요. 짐. 헬창들의 천국인데? 숙소 도착. 우와, 쾌적하다. 화장실도 깨끗하네. 역시 한국인들의 추천은 항상 옳다. 편의점 감. 세븐일레븐. 이거 냄새 대박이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중화요리하면 딱 생각나는 그런 향? 어머, 이거 맛있겠다. 버블티 맛 아이스크림. 이거 하나랑 마실 거 사가야겠다. 푸딩 아이스크림. 얘도 사가야지. 아, 근데 냉동실에 있었나? 냉장밖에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요거 사가야지. 대만 맥주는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Taiwan beer라고 쓰여있는 것들 중에 한번 사볼게요.
푸딩 처돌이자 소식자의 냉장고. 오늘만큼은 저 소식이에요. 왜냐면 우육면 먹고 밀크티밖에 안 마셨기 때문에 일단 얘는 녹기 전에 빨리 먹어주자. 이게 생김새는 하찮아도 지금 냄새가 맛있는 냄새 나거든요. 한 입 먹어볼까? 되게 맛있어요. 좀 말랑말랑해져서 더 맛있다. 대성공. 내일도 먹어야겠다. 이거 맛있네. 왜 수입 안 해? 한국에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커스터드 맛 완전. 저는 이제 휴족 시간 붙이고 그리고 영수증이랑 이런 거 정리를 한 다음에 이거 먹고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산해보니까 진짜 절약여행이 따로 없네. 지금 811 대만 달러 정도 썼는데 33,000원 정도더라고요. 대박. 근데 내일은 하루 종일 노니까 더 쓰겠죠? 1일차 끝.